안녕하세요, 씨디엠입니다. H one Z one 게임에 대해서 좀, 어, 내장 그래픽카드, 그러니까, 어, i7 육천칠백 케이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에이치디 오삼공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좀 보여달라는 분이 있어서 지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래픽 옵션은 조금 낮춰야 되네요. 실제로 할 때는 좀 낮춰야 되고, 어, 지금 나와버렸네요. 지금 다시 또 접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별도의 그래픽카드 장착하지 않고 내장 그래픽으로 했을 때 옵션을 좀 로우로 낮추니까 한 십칠 프레임 정도가 나옵니다. 지금 여기서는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없는 화면이 지금 이게 독에서 좀 높게 나오는데, 실제 보면 지금 보시면은 십칠 프레임 정도가 나오죠. 예. 그러니까 옵션은 제가 좀 낮췄습니다. 보면 좀 로우, 어, 지금 퀄리티를 지금 로우로 두 개 다 낮췄고요. 이렇게 낮추지 않으니까 좀 많이 끊기네요. 이렇게 보니까 한 칠 프레임 정도가 나와서 실제로는 게임은 힘들었고, 옵션은 낮추면은 그래도 뭐 내장 그래픽카드 좀 돌아가긴 돌아갑니다. 지금 보면은. 근데 이 게임 원래 이렇게 하는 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때리는 건가 봅니다. 이렇게 지금 보면 이십 프레임 근처까지 나오죠. 이렇게 근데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나요? 근데? 네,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, 어쨌든 <clears throat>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. 처음 해본 게임이라. 대신 뭐 해보니까 로우 옵션에서는 내장 그래픽으로도 되긴 될 것 같네요. 게임은 좀 이렇게 좀 끊어진 느낌 분명히 있긴 한데요. 있긴 한데 그래도 할 수 있는 정도? 대신 뭐 때려도 안 죽고 그러네요. 네, 어쨌든 지금 저는 게임이 어느 정도 동작하는지 좀 보여달라고 해서 지금 해본 거기 때문에 네, 이 정도 성능이 된 것 같습니다. 옵션 좀 더 더 낮추면은 더 성능 올라갈 테고요. 근데 보면 지금도 좀 그래픽 성, 그래픽 품질이 좀 많이 낮춰진 느낌이 들고요. 네. 해상도 좀 낮춰볼까요? 보면은 해상도가 보통 FullHD를 많이 쓸 테니까 낮춰보면은 네. 아, FullHD로 낮추니까 지금 프레임이 삼십까지 올라가네요. 네. 제가 지금 더블유케이에이치디 해상도라서 지금 이 정도인데 저게 차가 저렇게 돌면서 나가려나 보네요. 지금 보니까 차가 다 왜 이리 들어왔는지. 어쨌든 이렇게 하니까 삼십 프레임 근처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내장그래픽 서-, 성능으로도 FullHD에서 로우 옵션에서는 삼십 프레임 근처까지 나오고요. 네. 더블유케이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한 십칠, 십팔 프레임 정도, 네, 프레임이 한 십 프레임 정도 줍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